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호발입니다. 여기는 진주하고도 진주 혁신도시 올시다. 여기 사는 사람들에게 어디 사십니까? 하고 물어보면 충무공동에 산다라고 하지 않고 혁신에 산다 혹은 혁신도시에 산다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한다는 상당히 높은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는 그런 동네입니다. 2005년 당시에 추진되었던 지역균형발전 프로젝트였고요. 진주혁신의 특징으로는 모든 정부 주도 토건산업의 총사령부인 LH 본사가 입주해 있다는 아주 큰 특징이 있습니다. LH는 많은 민간인들에게 상가도 팔고 아파트도 팔고 했는데 상가에 손님을 끌어오지는 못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LH가 도시를 모두 설계한 것과 마찬가지 결과인데요. 주거 인구당 상업지구를 편성하고 모든 도시의 설계자로서 자신이 주도했는데 혁신도시의 실패는 사실상 LH의 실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공실들을, 이 수많은 공실을 보시면 지나가는 삼척동자도 이것을 성공이라 안 믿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입주기업이 자리 잡고 있는 바로 지척의 상가들은 운영이 그래도 되고 공실이 조금은 적은 편이긴 하지만 거기에서 조금만 벗어나 버리면 온 전신의 칠갑에다가 공실 칠갑에다가 5, 6층짜리 건물에 입주 업소는 단 한 개, 그런 것도 영상 뒤편에 보면 나옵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또한 상가의 노른자인 사거리 1층 이런 곳도 공실이 수두룩합니다. 1층 이런 곳은 맥도날드, 스타벅스 뭐 이런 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곳조차 공실이라면 그 2층, 3층, 4층 뭐 이것 올라가 볼 필요도 없습니다. 공실이 수두룩합니다. 1층은 선호도가 제일 높은 곳으로서 그렇다면 2층 이상도 불보듯 뻔하고 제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뭐 아시겠죠? 지난 10년 동안 이런 거대 지구를 설계해 놓고 인구는 고작 6,700명 늘었다고 합니다. 결국은 인구 증가의 목적이 가장 큰데 1년에 600명꼴로 늘었다면 그것을 누가 성공이라 할 수가 있을까요?
LH가 정부 수행기관으로서 행동대장 노릇을 하긴 했지만 그 뒤에는 당시 정부의 정치적 논리에 따라 지역균형이라는 허울 좋은 용어를 내세워서 전국적인 지지층을 끌어내기 위해서 공공자금 10조 원을 쏟아부은 결과가 고작 이것입니다. 10개의 서울이라는 목표를 세웠지만 결국 그것은 어림도 없는 소리였습니다. 혁신이란 뜻은 뭔가 전에 없던 새로운 것이라는 의미인데 혁신적인 요소는 이 지역 어느 곳을 살펴봐도 그냥 기존에 있던 형태의 건물을 주구장창 올려놓고 어느 도시에 가나 있는 가게들, 자영업자들, 그리고 공공기관을 억지로 옮겨놓고 그리고 모두 대부분 공실, 그거밖에는 없습니다. 자, 과연 이게 혁신이라 부를 만한 게 어디에 있나요 도대체? 기존의 낡은 도시의 이미지를 탈피해서 새로운 새 시대의 혁신적 가치를 내세웠다면 최소한의 혁신적 내용은 하나라도 가져와야 하는데 그저 구호만 요란합니다. 여기 상주하는 직원들은 어떻게 해서든 주말에는 서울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것은 전국의 혁신도시가 다 똑같습니다. 취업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중에는 여기 와서 생활을 하지만 그것은 매우 인위적이고 자기적입니다. 자연스럽지 않고 억지스럽게 붙잡아 놓는 것에 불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쏟아부은 수조 원의 혈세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앞으로의 기대감을 갖고 노후자금의 대출까지 잔뜩 받아서 분양받았는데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는 것은 과도한 대출이자와 관리비, 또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지긋지긋한 고통을 또 역시 겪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진주 혁신도시는 밤 11시가 넘어가면 상가의 불빛이 다 꺼지고 금요일 오후부터 주말까지는 도시는 거의 암흑에 가깝습니다. 자영업자가 주말에 돈을 벌어야 되는데 주말에 불을 끄는 게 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무슨 공무원도 아니고. 자, 진주 혁신은 현재 공실률이 50%를 넘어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의 취지가 완전히 무색한 실정이라고 발표되고 있습니다.
요란하게 시작했던 정권은 사라지면 그만이고 그 책임과 재산을 잃은 책임은 모두 그 개인의 빚더미로 남아 있습니다. 2층 저런 곳 멀쩡해 보여도 또는 그 이상 층수 상황은 불보듯 뻔합니다. 제가 건물주라도 임대 현수막을 더 이상 붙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으니까요. 민망해서라도 못 붙일 것 같네요. 뭐 건물 가치의 측면도 있지 않겠습니까? 전체적으로 진주 혁신의 모습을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날은 비가 오는 관계로 드론을 띄우지 못하고 저번 영상에서 원주 혁신의 참혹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그때 촬영한 부분을 좀 보여드립니다. 같은 혁신도시의 지금 이 결과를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전국의 혁신도시 뭐 웬만하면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강호발에 좀 우울하지만 혁신도시의 민낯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 다시 혁신 신도시 이런 말에 속지 맙시다.